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밴쿠버 다운타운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인 증기시계 앞에 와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밴쿠버의 명물 증기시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칠 분 정도 되는데요. 열두 시가 되면은 요 증기시계에서 음악이 흘러나오는데 아주 어떤 음악이 흘러나오는지 여러분 궁금해 하시겠죠? 조금 기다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Steam Clock 증기시계 옆에는 밴쿠버를 대표하는 건물 하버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림 엽서에 자주 등장하는 하버센터가 있는데 맨 꼭대기에 음식점이 있고 음식점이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일 분 정도 남았습니다. 전기시계에 엄청 많은 사람들이 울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이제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는데요. 전기시계 울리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네, 열두 분 올렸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증기시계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